멀고 먼 옛날 로마 시대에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로마 제국에 한 심술궂은 황제가 살고 있었습니다. 하루는 이 황제가 현명하기로 유명한 랍비를 궁으로 불렀습니다.
어허허허, 잘 왔소, 랍비여. 난 당신과 함께하면 나는 언제나 즐겁다오.
영광입니다, 폐하. 황제는 언제나 내게 대답하기 곤란한 질문을 하며 즐거워하곤 했지. 이 심술궂은 황제가 오늘은 또 무슨 얘기를 하려고 날 부른 걸까?
그런데 랍비의 안색이 안 좋아 보이는구려.
아, 아, 아닙니다, 폐하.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 오늘은 무엇 때문에 절 부르셨습니까?
아, 어젯밤에 잠을 자려고 침대에 누워있는데 말이요. 갑자기 궁금한 게 있지 뭐요. 그대들 유태인은 하나님을 믿으며 따르고 있지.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말이요. 당신들한테는 미안한 말이지만 그는 도둑이라는 생각이 들었어.
폐하, 무슨 말씀이십니까? 세상에 하나님이 도둑이라니요.
음, 아, 흥분하지 마시오. 음, 내 말을 들으면 당신도 이해가 될 것이요. 어, 태초에 하나님은 아담을 만드셨다고 당신이 얘기하지 않았소이까? 음,
그렇게 말씀을 드렸지요.
멀고 먼 옛날 당신이 말했던 그 에덴 동산에서 있었던 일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오. 맨 처음에 그 에덴 동산에서는 아담 혼자서 살고 있었지요. 그런데 아담이 잠을 자고 있는 사이에 하나님이 몰래 아담의 갈비뼈 하나를 훔치지 않았소. 아담의 허락도 받지 않고 말이요. 에, 아담이 잠에서 깼을 때 자신의 갈비뼈 하나가 사라진 것을 보고 얼마나 놀랐겠소. 난 당황했을 아담에게 깊은 동정심마저 느낀다오.
폐하,
음, 이보시오, 랍비. 당신도 잘 알다시피 다른 사람의 물건을 허락도 받지 않고 가져가는 사람을 가리켜 우리는 도둑이라고 하지요. 그러니 하나님도 도둑이 아니고 뭐겠소이까?
어, 폐하, 이렇게 말씀드려서 죄송하오나 그걸 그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뭐라? 그럼 랍비, 당신은 내 생각이 틀렸다고 말하는 것이오. 이 위대한 로마 황제의 생각이 틀렸다고? 하나님이 도둑이 맞는지 아닌지 그것만 대답하란 말이오.
어, 황제에게 당신의 생각이 잘못되었다고 말하는 건 위험하다. 자칫하다간 이 냉혹한 황제는 내 목숨까지 가져갈 수도 있어. 뭔가 재치 있는 대답이 필요하다. 뭐가 좋을까? 음, 어떻게 대답하지?
현명하고 똑똑하신 우리의 랍비께서 갑자기 꿀먹은 벙어리가 되셨나? 왜 아무런 대답도 못하실까?
폐하, 생각을 해보니 폐하의 생각은 아주 독창적인 의견인 것 같습니다. 어느 누구도 그렇게 생각해보진 않았으니까요.
허허, 그렇지. 사실은 나도 그렇게 생각한다오.
저, 폐하의 질문에 답하기 위해선 조금 생각할 시간이 필요할 듯합니다. 저, 폐하, 제게 며칠의 시간을 주시겠습니까?
음, <laughs> 당신이 이렇게 곤혹스러워하는 건 처음 보겠구리야. 뭐, 너그러운 황제인 나는 기꺼이 그렇게 하도록 허락하리다.
어, 예, 감사합니다, 폐하.
흠, 내 앞에서 언제나 잘난 척만 하더니 이번에야말로 애 좀 먹겠지. 그러니 평소에 로마 황제를 우습게 보지 말았어야지. <laughs> 그거 쌤통이구만. <laughs>
그날 밤 랍비는 황제의 질문에 어떻게 답해야 할지 몰라 무척 고민을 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생각해도 나오는 건 한숨뿐이었죠.
아, 정말 고민이로군. 순간을 모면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도둑이라고 인정할 수는 없다. 그래, 그건 내 목숨을 내놓으라고 해도 할 수 없는 일이지. 그래, 이번엔 황제에게 기필코 멋진 대답을 하도록 하자. 그래서 다시는 이런 이상한 질문으로 날 괴롭히지 못하도록 해야 해. 그런데 도대체 그 멋진 대답이 뭐냔 말이다. 으휴.
아버지, 차 드세요.
오, 그래, 고맙구나.
그런데 아버지, 무슨 고민 있으세요? 안색이 많이 안 좋으세요.
아, 아, 아니다. 너는 몰라도 된단다.
아버지, 제게도 말씀해 주세요. 혹시 제가 도울 일이 있을지도 모르잖아요. 네?
아, 그래, 사실은 오늘 황제가 내게 또 곤혹스러운 질문을 했단다.
음?
하나님이 아담의 갈비뼈를 훔쳤으니 하나님이 도둑이 아니냐고 물으시더구나.
네? 세상에, 어떻게 그런 말을...
그래서 뭐라고 답해야 될지 몰라 지금 고민하고 있었단다.
<laughs> 아버지, 황제의 궁에 가실 때 저도 데려가 주세요.
뭐라고? 아, 아니 얘야, 네가 지금 무슨 소리를 하고 있는 거냐? 안 된다, 얘야. 너까지 곤경에 처하면 어쩌려고 그러니?
걱정 마세요, 아버지. 제게 좋은 방법이 생각났거든요.
다음 날 랍비는 딸을 데리고 다시 황제를 만나러 갔습니다. 딸이 걱정되기는 했지만 자신의 딸이 현명하고 똑똑하다는 것을 알기에 딸을 믿기로 했던 것이죠.
오호호, 랍비여. 벌써 답을 찾은 게요. 그런데 이번엔 딸도 같이 대동하고 왔구먼. <laughs>
폐하, 오늘은 제 딸이 황제께 부탁이 있다 하여 이렇게 같이 온 것입니다.
아니, 자네 딸이 내게 부탁했다고. 음, 무슨 부탁 말인가?
폐하, 폐하의 부하들 중 영리하고 힘이 센 장졸 하나를 제게 빌려주실 수 있는지요?
아니, 내 부하를 빌려달라고? 왜 내 부하가 필요한지 한번 설명해 보거라.
다름이 아니었고, 사실은 어젯밤에 저희 집에 도둑이 들었답니다.
뭐라?
저희 집에는 가족들의 모든 돈을 보관하는 작은 금고가 하나 있었어요. 우리 가족들에겐 가장 소중한 물건이었죠. 사실 저희 집안은 그리 부자가 아니기에 금고 안에 많은 돈이 든 것은 아니었어요. 그런데 어젯밤에 저희 집에 도둑이 들어와 그 금고를 훔쳐갔답니다.
<laughs> 이 금고 묵직한 게 꽤 많은 돈이 들었겠구만. <laughs>
그런데 이상한 것은 도둑이 그 금고 대신에 황금으로 만든 항아리를 놓고 갔다는 것입니다.
어? 금고가 사라지고 대신 황금 항아리가 있잖아?
오호, 이거 참 기이한 일이로다.
저도 정말 이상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일의 이유를 알고 그 도둑을 잡아 혼내주고 싶습니다. 그래서 폐하께 부하 하나를 빌려달라고 했던 것이랍니다.
어허, 거참 이상하군. 왜 그 도둑을 잡으려고 하느냐? 그 금고보다 황금 항아리가 훨씬 값진 물건이 아니더냐?
그렇긴 합니다만 전 그 도둑이 괘씸합니다. 그래서 꼭 혼내주고 싶어요.
에헴, 아비와 달리 딸은 현명하지가 못하군. 그런 도둑이라면 언제든지 대환영이겠다.
그런가요? 폐하, 하나님도 그 도둑과 같으시답니다.
뭐라고?
먼 옛날에 에덴 동산에서 있었던 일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볼까요? 폐하께서 하나님이 아담의 갈비뼈 하나를 훔쳐갔다고 말씀하셨죠? 네, 그것은 맞는 말씀이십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왜 아담의 갈비뼈를 가져가셨는지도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어, 어, 어,
하나님께서 갈비뼈 하나를 훔쳐간 대신 놀라운 선물 하나를 남기셨죠. 바로 이브였습니다. 우리 집에 왔던 도둑이 금고보다 훨씬 값진 황금 항아리를 남겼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에 여자를 남기셨던 것이지요. 폐하, 부디 제 얘기가 폐하의 질문에 대한 답이 되었으면 합니다.
음, 음.
어.
어, 폐, 폐하.
<laughs> 그래, 맞는 말이다. 그래, 아담의 갈비뼈 대신 이브를 보내셨지. 아, <laughs> 아, 랍비여, 이거 우습게 되었구만. 당신의 딸이 당신보다 훨씬 더 똑똑하지 않은가? <laughs>
당연하죠. 제 딸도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브 중에 하나니까요.
음, 음.
<laughs>
<laughs>
이렇게 딸의 지혜로 위기를 모면한 랍비는 그 후로는 황제로부터 더 이상 짓궂은 질문을 받는 일이 없었다고 합니다.